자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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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사이즈 안 봐, 사이즈 안 봐, 사이즈. 야, 사이즈가 지금, 야, 이 사이즈, 이거 보이지, 사이즈. 오메. 사이즈 내, 이거 길이 한번 재볼까요? 길이 내 한번 재볼게요. 아, 이 길이가 없네. 내 길이 한번 재볼게요. 길이. 길이. 야, 이 4자 되겠다. 이 4자 되겠다. 야, 4자다, 4자. 야, 이 4자인데요. 요 사이즈가 지금 제가 재보니까 40인데 40. 40짜리인데, 와, 40짜리. 이 사이즈가 지금, 와, 지금 요거 내, 자, 저번에 그 사이즈. 자, 쌍포인데, 자, 쌍포 보이소? 연마하고 연마하고 한번 보이소? 와, 굵기가 지금, 이 굵기가 보이나 모르겠는데, 이건 억수로 큽니다. 이거는 지금 잡은 거는, 와, 요것도 크지만은 이것도 지금, 와, 이 지금 무시를 못한다, 무시.